국정은 한층 더 어려워지고 진평왕은 그럴수록 당에 더욱 의존하게 됩니다. 신라가 비굴할 정도로 당의 머리를 숙이며 연합한 게 이때부터였을 겁니다. 진평왕은 당에 미인까지 보내며 아부를 하는데요. 오히려 당 태종이 이 여자들을 돌려보내기까지 했으니 신라의 체면이 참 말이 아닌 겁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왕실의 왕자가 없자 진평왕은 딸에게 보위를 넘겨주기로 결심한 겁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덕만이 왕이 될 만한 재목으로 판단됐다 하더라도 실제로 보위를 넘긴다는 것은 왕실과 귀족의 반대는 물론 백성과 국제사회의 이목까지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커다란 도전이었죠. 진평왕은 백성들에게 여성인 외왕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덕만공주 역시 훗날 남성들 못지않은 훌륭한 군주가 될 수 있음을 은연중에 천명하고 백성들에게 지지를 호소했던 거라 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등극이라는 결코 쉽지 않은 도전. 하지만 아버지의 강력한 의지와 지지 속에 덕만은 632년 그렇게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선덕여왕은 등극 직후 당과의 관계 진작에 나섭니다. 이미 이전 진평왕 때부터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당과의 관계에 매달렸죠.
아니요, 그럼요, 당연하죠, 별 말씀. 아니요, 그럼요, 당연하죠, 별 말씀. 아니요, 그럼요, 당연하죠, 별 말씀.
이 기조가 계속 이어집니다.
아니요, 그럼요, 당연하죠, 별 말씀.
전에도 설명드렸죠.
아니요, 그럼요,
수당 모두 대륙을 통일하자마자 삼국에 대해서도 형님 행세를 하려고 했습니다. 왕의 등극을 인정하는 봉작을 내린다든지 또는 자기들의 연호를 쓰게 한다든지 또는 책력을 내려서 그걸 쓰게 한다든지 또는 당나라 국학에 왕자나 귀족 자제들을 입학시킨다든지 여기에 백제나 신라는 알아서 사신 보내고 책봉 받아오고 자발적으로 국학에 입학도 시킵니다.
아니요, 그럼요, 당연하죠, 아니요, 그럼요, 당연하죠, 별 말씀. 아니요, 그럼요, 당연하죠, 별 말씀.
마치 훗날 조선이 명에게 사대하듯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반대로 고구려에선 수나라 당나라의 이런 시도 하나하나가 경악할 일이고 백성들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히죠. 전쟁도 불사할 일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분위기 속에서 당나라와의 원만한 관계를 명분으로 이전 왕들과 달리 당의 책봉을 받고 책력과 도교를 받아들였으며 국학의 왕자까지 보냈던 지금까지 고구려의 정체성과는 다른 모습을 시도했던 영류왕은 연개소문에게 무참히 살해됐던 거죠. 다시 신라로 돌아옵니다. 선덕여왕은 왕위에 오른 그해 12월에 당에 사신을 보내고 다시 이듬해 7월에 또 사신을 보내 조공합니다. 그럼 이렇게 두 번씩이나 사신을 보냈다면 당에서도 선덕여왕을 왕으로 인정하는 그런 봉작을 내려줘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걸 안 줍니다. 초장부터 여왕이라는 한계에 부딪힌 겁니다. 여러분, 선덕여왕과 모란꽃에 얽힌 이야기 들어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여러 형태로 전해 내려오는데요. 이게 선덕여왕의 지혜로움을 드러내기도 하고 한편으론 당 태종이 선덕여왕을 여자란 이유로 무시하는 수단이 됐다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선덕여왕이 공주 시절 아버지 진평왕과 모란꽃 그림을 보면서 나누는 내용입니다. 삼국사기에 나오는데요. 진평왕이 아들이 없어 딸들 중 한 명을 왕위에 올리기 위해 시험하는 모습으로 나옵니다. 당나라에서 보내온 모란꽃 그림과 꽃씨를 보고 있다가 덕만이 꽃은 아름다우나 향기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 그러냔 아버지의 질문에 벌과 나비가 없기 때문이라고 언급하는 선덕여왕의 모습을 통해 삼국사기는 그녀의 지혜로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덕만을 신뢰하고 다음 보위를 물려주고 싶었던 진평왕이 민간에 이런 소문을 퍼뜨린 것일 수도 있죠. 그런데 삼국유사에선 같은 이야기가 선덕여왕 등극 후로 나옵니다. 그러면 내용은 같아도 분위기는 전혀 달라집니다. 그림을 보고 여왕이 향기가 없을 것이라 말한 것도 같고 이후에 진짜 씨를 심어보니 꽃에서 향기가 나지 않았다는 것도 같습니다. 하지만 등극 전이라면 이 이야기가 공주의 총명함을 증명하고 아버지가 딸을 총애하는 스토리로 전개되지만 등극 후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건 한마디로 여왕에 대한 당나라의 외교적인 성희롱 그리고 신라에 대한 무시라 할 수 있습니다. 삼국유사에서 선덕여왕은 그림과 꽃씨를 보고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향기 없는 모란꽃을 보낸 건 내가 남편을 셋 두고도 자녀가 없음을 희롱한 것이다. 상대를 대놓고 무시하지 않는 이상 감히 이럴 순 없는 거죠. 만약 고구려였다면 당장에 전쟁이 날 일입니다. 이전부터 열심히 사신을 보냈기에 당과 신라의 관계는 좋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양국의 지도자였던 당 태종과 선덕여왕의 관계는 결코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시에 남녀에 대한 차별적 인식을 고려한다 치더라도 당 태종은 신라 자체를 약소국이라 무시했고 여기에 선덕여왕을 여자란 이유로 더더욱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이 선덕여왕이 당 태종의 비위를 거스르는 일이 생기죠. 바로 634년 연호를 이전에 쓰던 건복에서 인평으로 바꿉니다. 왕이 바뀌었으니 당연히 연호도 바뀌는 것 아니냐 생각할 수 있지만 당나라 입장에선 자기들 책봉해달라고 사신까지 보내는 입장에서 당나라 연호를 쓰지 않고 독자적인 연호를 쓰니 눈에 가시일 수밖에요. 신라는 알아서 긴다고 사신 보내오는 거지만 당나라가 보기엔 성에 차지 않았던 겁니다. 이때 당나라가 어땠습니까? 고구려를 제외하곤 돌궐을 비롯해 주변국들이 죄다 무릎을 꿇고 기어오던 그런 상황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독자 연호를 쓴다니 경악할 일이고 게다가 여자였기에 더더욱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겁니다.
드센 년들이 참 싫어.
그래서 당태종은 계속되는 신라의 요청에도 봉작을 내려주지 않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덕여왕이 계속 사신을 보내며 요청하자 재위 4년인 635년에야 봉작을 내려주게 됩니다. 그것도 옛날 아버지 진평왕에게 내려준 봉작을 계속 이어 쓰라는 방식으로요. 당태종의 무리한 태도는 이후에도 나타납니다. 지난 시간 백제 이야기에서도 언급했지만 대야성이 함락되고 김춘추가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고구려에 갔지만 아무 소득도 얻지 못하고 간신히 목숨만 구해 탈출했죠. 그래서 당나라의 지원을 요청하러 사신을 보냈을 때 당태종이 세 가지 계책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첫째로 거란과 말갈을 시켜 요동을 치면 고구려가 신라를 공격하지 못할 것이고, 둘째로 신라가 당나라의 옷과 깃발을 사용하면 고구려와 백제가 겁을 먹고 도주할 것이며, 셋째로 신라는 여왕이 통치해 주인을 잃고 도적이 들끓어 편안한 세월이 없으니 내 친척 한 명을 보내 신라 임금으로 삼겠다란 것이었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이게 무슨 계책입니까? 첫 번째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세 번째는 말 같지도 않은 그냥 미친 거죠. 두 번째 계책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당나라가 강한 나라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신라군에 당나라 군복을 입히겠다는 건 이건 대놓고 신라 보고 당나라 속국을 하라는 거죠. 고구려와 백제군이 일시적으로 겁을 먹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얼마나 가겠습니까? 신라 군대라는 거 금방 알죠. 그리고 당태종 이렇게 큰 소리를 쳐놓고 3년도 안 돼서 안시성에서 고구려한테 무참히 깨집니다. 오만도 이런 오만이 없습니다. 세 번째는 더하죠. 여자가 왕이라 편안한 날이 없으니 자기 친척을 보내 왕을 삼겠다. 전쟁도 안 하고 그냥 신라를 먹어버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자기 친척이면 당나라 출신 신라 총독이 되는 건데 말이죠. 당태종은 도움을 요청하러 온 신라에게 제대로 병력도 안 내주면서 이런 말 같지 않은 소리나 하는 겁니다. 하지만 선덕여왕은 이런 당태종의 무리에 대해 직접 맞서는 대신 634년 분황사를 세워 통치에 대한 포부를 드러냈고요. 한편으론 자존심을 버리는 수모를 참아가며 640년 당나라 국학에 신라 귀족 자제들의 입학을 요청하는 등 계속 사신을 보내 당과의 관계를 진작시키려고 합니다. 고구려와 백제로부터의 위협이 계속된 만큼 신라의 사정은 그만큼 절박했던 겁니다.